자, 4강은 네, 첫 번째 경기, 이제 첫 번째 팀세 번째 경기입니다 메소드 팀대니미티드 t 미티드세 번째 t 세 번째 는 e a m 세 번째 team. 세 번째 team, 세 번째 team. 세 번째 team, 세 번째 team. 세 번째 team, 사람들은 아이 m 세 워라서잡을겁니다신기 예. 네, 같은 s been going to that 가 l a s s for the entire series. All three dungeons whether she's g 니 i 양팀 to the tomb 에 r going to the 고 a s t l e Tomb is finished o 폭풍에 폭군이란다 경화에 화산에 치는 상입니다 아, 쫄치기는 상당히 좋아요 쫄잡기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 둘다 똑같이 하늘 물량 몰고 생이 몰죠 일반적으로 글로벌에서는요 전멸을 하고 어, 대부를 받습니다 대부를 받고 앞에 쪽한 무리만 잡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어, 대회 1처럼 이렇게 실로 없이 이렇게 잡다가는 거의 대부분 전멸해요 어, 일반적으로 글로벌에서도 이렇게 잡긴 잡는데 글로벌에서는 어, 전멸을 합니다. 카라잔 하 금가 실런 가는 기술처럼 실런만 살아서 가고 나머지 사람들 죽는 그런 방식으로 하는데, 어, 여기서는 대회에서는 대부분 대외에서 잡네요. 양팀 다 파버 미디 해놓은 상태고요. 여기 카라잔 하층에서는 지금까지. 후쯤에 시간 절약 을할수 있는 공 간이 되게 많 아요. 아, 1렘 가는 길이 지금 같은 경우 양팀속 하셨죠. 그 다음에 네임오페라를 잡고 나서 밑에까지 다 모을 건데, 이때 어느 팀이 더 빨리 잡고, 어떤 팀이 살았어 잡냐 그게 가장 좋 아마 세상에 더 쌓이는 팀이, 화법이 있는 팀이, 좀더 빨리 잡을 것 같습니다. 양팀둘다 정말 소문이 두 명이기 때문에, 딜 일은 진짜 좋아요. 그런데 이제 광티일칠 때, 흑마보다는 화법이 더 나으니까. second mini boss it actually looks like they are going to do the same as well and an important thing to note is how these actually die you're not just gonna be cleaving everything's ours that's right yeah. once you kill one of these guys it's gonna heal all of the friends back up to full so <laughs> <you don't> wanna, <laughs> we just wanna focus as much single target as possible into one of the bosses limit is pulling ahead and ahead you know killing these guys just slightly faster than method is able to but of course there is a lot of things uh, coming up and you know Pull is very common after this boss, and a missed kick there could be the end of the dungeon. Yeah, like you said, limit is pulling ahead, but the the really crazy thing is this next pull. I feel like this next pull usually make or break this key in this particular Karazan. 조금 더 빠릅니다 예. 리미티 팀이 더, 더 빨라요 어. 조금 더 빠릅니다 이 문제는 뭐냐면 이 레밍을 잡고 나서 이렇게 내려갔때쪼 어떻게 빨리 잡냐고 물어보요 거기서 조금 첫 번째 승패가 걸려져요 그리고 나서 그네들 쪼를 잡고 나서 위에 올라가서 방금 속에 있는 쪼 잡았을 때거기에또한번 그 했거든요 어. 그리고 나서 고결까지 가는 그 구간에도 쪼를 잠가라서 구별앞까지갈 거예요. 거기서 이제 죽지 않고 어떻게 잡냐? 거기도 방콕이니까. 그 하층 같은 경우에는 좀 그런 구간이 꽤못본 데가 있어요. 자, 탱이 싹모 겁니다. 탱이 네, 싹모 거예요. 밑에까지 싹모 거예요. 지금 실러가 죽었죠 네, 한번 죽었네 실러가 지금 치명상이라서 빨리 가야돼요 지금 보세요 괜히 몰았다가 계속 전멸했죠 실러가 없는 상태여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러가 없는 상태에서 갔어요 그래서 치명상이 죽었습니다 복사가 이러면은 네, 뒷물을그 그을 돌못 가고 이제 반대쪽으로 가야 돼요. 반대쪽으로 이제 바로 내려가야 돼요. 이러면은 좀더 많이 잡아야 됩니다. 방법이 달라요. 지금 같은 팀들 계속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전형적인 방법에 다 몰아서 잡죠. 네, 근데 아하 니미드 팀 같은 경우는 실수를 했어요. 실러가 뭐났어요. 실러가 죽어가지고 실러가 죽어가 죽었어요. 딜러가 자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좀 달라요 방법이 uh, 다릅니다 in, uh, 이제 스팀은 이제 방법이 well 이제 달리 가는 거에요 um, 원래는 똑같이 메소드 팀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이제 반주석까지 몰아서 잡게 되는데 어 니미드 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정렬했기 때문에 쪽으로 so, 내려왔어요 여기서 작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마 니미드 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센트를채우 되서 게 많은 한 바퀴 더돌아야 됩니다 좀 약간 불리하죠 이렇게 되면은 고결적으로 다시 가야되니까 고글쪽으로 다시 가야되니까 이게 생각보다 귀찮고 약간 돌아가는 기회에요 이게 두개는 매질 하고 시야 할겁니다 역시나 메소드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럽팀이랑 미이랑 되게 안요 하늘걸음 몰고 거 가서 고결 앞에서 코너를 틀어서 고속에서 아마 쪼를 uh, 몰아서 아, 끝까지 아, 아, 안 가는군요 아, 메소드는 확실히, 메소드 같은 경우 확실히 안전 빵으로 아, 가요, 아, 확실히 아, 그 무리를 안 해요, 왜냐면 고결 앞까지 가서 하면 은 되게 불안해요 장암 죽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근데 지금 메소드 같은 경우는 되게 안정적으로 가네요 and then well, that's probably perhaps why they've come here for nice tricky, right? you the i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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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pretty easy to get rid of 그 메소드도 이비에스를 했어요. 실러랑 네 실러가 없기 아마 죽어 치면서 계속해서 늘어날 거예요. 방 식어 근데 이거 아 메소드도 유명해요. 지금 메소드 지금 조심하시겠지만 실러가 죽었어. 실러가 죽었기 때문에 그치성을 달고 있으면 불안합니다. 예. 지금 쪽이 아이안 잡혔기 때문에 어, 다행이는천만 네, 다행이에요. 네, 만다행이죠 진짜 만다행이네요 yeah, you know, 만약에 진짜 어, 수정치 옵션이 던전 옵션이 만약 전율이나 이런 게 있었으면 이래도 리미티드 팀이 불리합니다. 5배로 가는 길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퍼센트도 많이 모자르고요. 하층은 의외로 퍼센트가 많이 모자라요. 뻑뻑하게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근데 왜 지금... 미미트... 리미터, 미미트는 그게 작전이었나? 아닌 것 같은데... 작전이었나요? 어, 있어요. 이게 제가 전에 정확하게못 들었었는데 이게 착륙이었다고 일부러 전멸을 한 거라고. 그 크기 치기는 너무 몰았는데 앞에. <laughs> 어허, 실러 죽었습니다. 메소드 지금 실려 죽었어요. 어, 아, 저 차단이 안된것 같아요. 차단이 안된것 같은데. <laughs> 헤드가 계속 죽어. 헤드가 지금 치명상 때문에 지금 골로 갑니다. 거짓말고 심, 치명상 때문에 골로 가요. 치명상 때문에 저 풍우는 이제 지금 20% 넘게 남았기 때문에 이거 위험합니다. 진짜 위험합니다. 저 풍우는 죽죠. 치명상이 이제 치명상 때문에 지금. 풍은을죽을거예요 네. 역시 죽죠 풍은은 이러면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네. 이러면 딜이 모자라서 보호막 못가고 차단을 못해서 죽을수도 있어요 저 네. <laughs> 이거 몰라요. 고결같은 경우에는 딜이 안되면 안돼. 진짜 고결같으면 딜이 안되면 안된단 말이야. 왜냐 차단을 해야되기 때또 까야돼요. 보호막을. 보호막을 까야돼요. 보호막 못가면 죽어요 지금 치면서 막아 치면서 막치면 <laughs> 지금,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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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laughs> 헤드가 페인이 되고 있어. 헤드가 페인이 되고 있어. 아 진짜 5프로 남았는데. 이러면 이러면은 난리 났죠. 네, 이러면은 난리 이러면 d 이 h e painted, so, h e a 이 e d the p a i n 러면 d Ah, so, finish off t h 지 s five percent. You know, you know, you know, you know, y o 아, 그다마천만다행죠 진짜 짜천만다행이9 정말. 가능성이 조금이라만 9천만 9야만저천만 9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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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천만 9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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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천 yeah I mean hey look that is a bad scenario for method but they they try to take those lemons and turn them into lemonade I think they do a relatively decent job of that now they're going to be moving on in here and we are going to see a big pool coming out you're just gonna pull all of those those little phantoms that are trying to eat their suppers and the blueberries get them down but midnight already so far Really, really cleanly done by Oh, it's ,50%. It's nice 정, to see that damage isn't going too, too crazy. Normally, you expect to see windwalkers and fire mages doing more damage to this. And that's because if you save your cooldowns right here, you see uh, combustion has been popped by uh by preheat here so now uh if they can do enough damage to a 2 they will be able to one cycle him and he will not jump back on they to do with the pathing as well because all of a they put themselves in a scenario where they do have the ability to get that massive amount of damage out they move their car. going to at the moment and that but they do need to make up all of the trash that they have skipped 그냥 아, 뒤에 숨죠 원래는 체살 잡으면 저거 안 숨어도 됩니다 근데 네. 이 정도 거리에서는 그냥 뒤에 숨는 게더 편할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탱이 좀더 멀리 들고 가서 탱을 하고 체살를 잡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JB's gotta make sure he can stabilize the group. It's very dangerous there. You gotta make sure you watch out for the Swords, so, and you know, all sorts of things can go wrong yeah. for Method here, and really clean so far. And as you mentioned, for the side of Limit, when they were on Moreau's bubbles, things like that were going to be their strategy to just deal with Goro. When you do have JB on that Resto Druid, this is going to be one of those times that the Resto Druid is going to be a little bit more difficult to heal up with. Uh, unlike the skips that we saw them able to do in the last dungeon, this is going to be one of the places where it does seem like Holy Paladin is going to be that beacon of holy light for your squad. It's like 자고교를 잡으러 가야 돼요. 네. 리미티 팀 같은 경우는 고교를잡으러 가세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 가는 길이 시간이 되게 많이 잡아요 보시면 이제 DPS가 빨리 몰아야 돼요. 뭐라도 퍼 센트가 모자라. 그 반면에 메소드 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자기네들 가는 정도로 가고 있어요. 원래 정상적인방법이 돼요 근데 리미트팀 같은 경우는 아까 고교 가는 길에서 고퀴라 쪽에서 쫄을 하나도 못 잡았기 때문에 퍼센트를 몇 구경은 아직, to to 아직 to 고잘라요 아마 고교를 잡고 나서 다시 쫄을 잡으러 가야 될 거에요 거의 20%가 남았잖아요 4층은요 20%라면 20 20 엄청나게 많이 남아요대게 쫄을 많이 잡아야 돼요 아, 렘드보다쫄 잡는 시간이 더 많이 걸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을 그러면은 아마 여기서 메소드가 정말 을 던질 거예요. 네임드를 푸링해서 쫄을 다 이끌고 올 겁니다. 네드를 풀링해서 쫄만 다 잡을 거예요. 숨었죠? 쫄이 올 겁니다. 쫄다 데리고 올 거예요. <목소리> 제말네 맞죠. 예. 메소드가 여기서 승부를 던질 수밖에 없어요. 예. 메소드는 여기서 이거만 잡고 냄드만 잡고 이길 수 있어요. 근데 닌 어, 님트슨 같은 경우에는 이 고개를 잡고 나서 다시 쫄잡을 가야 됩니다. 근데 20% 채우려고 하면생각보다 튀겨 오래 걸려요 많이 잡어 야 되잖아요 그게 오히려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요 자, 이제 바로 네임드 칠 겁니다. 만약에 메소드가 여기서 네임드만 빨리 잡으면 끝나요. 그러니까 <laughs> 지금. 반반이야. 반반. 지금 빨리 가야 돼. 메소드도 빨리 가야 돼. 메소드도 빨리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또 어트면은 빨리 잡... 어떻게 빨리 잡나? 그거예 메소드 같은 경우. 아, 지금 몰라요. 소치히 말씀드렸을 지금 몰라. 지금 몰라. 예, 메소드가. 어투면을 진짜 빨리 잡아야 돼요 예, 어투을 진짜 빨리 잡아야 되고 잡고 나서 잡으면 끝나요 예, 퍼센트가 100%기 때문에 근데 지금 끝났죠 고객 끝났죠 이제 20폴 채우러 가야 돼요 예, 난리 났어요 이제. 앞에 다 잡으러 갈 겁니다 싸그리 몰아야 돼요 방법이 없어요 싸그리다 몰아야 됩니다 옆에서 들어가겠죠 그렇죠 예. 다 몰아야 됩니다 방법이 없어요 2 0 채우는 게 생각보다 힘듭니다 야 이거만 잡으면 끝날 수 있겠어요. 지금 몰라요. 지금 몰라. 근데 어둠맨이 아직 안 잡혔어요. 잡혔나? 말만 남았나? 아닌데. 끝났네요. 예. 리미트 팀한 마리 잡은대. 제말 <laughs> 맞죠? 한 마리만 잡은대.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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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니네들 뭐. Unfortunately, there, uh, while this uh. match was looking like it was fairly uh, close to being determined, uh, there was an issue for Method on Maiden, Maiden of Virtue. Uh, unfortunately, with the players, we're going to have a chance to look at them in the replay, but we are going to have to remake the one. So, uh, yeah, you. o 죠와 i 진짜 심했다와제 게임 들어갔어요 제 게임 이 말이 됩니까 제 게임 들어갔어요 채팅창 난리 났어요 w h 빡 지금 난리 났어요 이게 너무 고의성이 너무 심해 지금 몇초 차이로 끝날 라고했는데제게임 들어. 이게 말이 됩니까 도대체 그럼 야 이거는 진짜 너무 쪽이야 근데 얘네들 말로는 고결에서 문제가 됐었다고 얘기하는 거 같아요. 말도 안 되는 거야. 와, 진짜 심하다 이거는. soul uh, on the repentance goes, and then it looks like it doesn't clear. JB looks like he got melee by the boss. Uh, I think it's because the L So the thing just goes to the Yeah, the core of the issue with the bug. It's because of the repentance, too. The repentance doesn't get broken, so then just...